안녕하세요, 케니입니다. Jace 학생의 숙제를 첨삭하려고 하는데요. 들어간 카드들이 어떻게 잘 작동하고 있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전에 마지막으로 했던 숙제 첨삭에서 학생이 보낸 그 영상에 시간대가 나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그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<clears throat> 정확히 몇 시 몇 분에 등장하는지를 알 수 있었고 거기에 따라서 만든 카드들이 존재하겠죠. 그거 먼저 좀 볼게요. 탐색으로 봐서 생성 날짜로 쭉 오름차순 정렬하면 맨 밑에 있을 텐데 얘네들이 지금 학생들이 본 거죠. 그죠? 세 번, 세 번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까지 쭉 해오고 있고 얘네들이 지금까지 세 번, 정확히 날짜는 보자. 육 일, 육 일, 칠 일. 칠 일이니까 오늘 봤구나. 오늘 봤는데 맞췄다는 얘기잖아요. 안 틀리고. 실제로 그랬을까? 삼십 개 게임 삼십를 제대로 써내는지 여덟 시 십육 분에 나와 있는데 이런 거 다 봐야 돼요. 날짜가 오 일이죠.
Honey.
이게 칠 일인데 여덟 시 십육 분이잖아요. 그럼 이 다음에 바로 나오겠네. 삼십가 나와야 돼요. 그죠? 십육에 삼십가 나올 건데 여기 어딘가에
Three o'clock.
It and You.
나오겠지? 여기 어딘가 나오지 않을까? 여기 있죠.
세 시 삼십 분입니다.
근데 이거는 그냥 넘어간 게 맞는데 여기잖아. 이걸 봐야 된다니까. 삼십를 써낼 수 있는 능력이 있냐? 저희는 잘 생각해야 돼요. 이게 어떤 의미인지. 이게 정확히 이 부분이, 이 부분이 집중적으로 무엇을 해소시키려 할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될 것 같아요. 삼십를 못 쓰, 못 쓰던 건, 못 쓰던 건 <clears throat> 파닉스 쪽으로 잘 안 됐기 때문인데, 그러니 그냥 삼십를 많이 해보도록 편성하면 이게 풀리거든요. 이런 부분이 보이네요. 이렇게 되는데 이런 걸 더 찾아야 돼. 봅시다. 더 찾, 찾도록 하죠. 삼십 썼잖아.
Four.
되잖아. 사십 나왔죠. 근데 이제 사십는 언제 맞춰낼 거야? 그러면은 있어요? 없어요? 나 또 봐야지 이거를. 사십도 있단 말이야. 안 됐었잖아. 그러니까 T에 대한 이해가 생기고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거 있죠. 이 세 개 중에 맨 밑에 있는 게 내가 알기로 그거거든요. 육 일 날 거예요. 육 일 날에 있네. 오, 그럼 이건 아직 안 됐어요. 복습 좀 많이 된 거 좀 볼게요. I want to wake up 이거 있는데 이거 언제 마지막으로 봤어? 오 일이네. 오 일인데 사 일 날 틀렸어. 그리고 오 일 날은 또 맞췄고요.
<coughs> 얘는 의외로 적게 좀 반복되고 있는데 맞추고 있네. 다 잘했고. 이십칠 얘는 왜 이렇게 많아? 뭐가 문제인데? 육 일날도 틀렸죠. 그죠? 오 일날 엄청 틀렸어요. 오 일날에서 봐야 돼. 이거는 왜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봐야 돼. 정확히 어딜 못하는 건데. 오 일날 봐봐. 이거 아니고 이거잖아요. 시간 나오지. 나오네. 이러면 볼 수 있어요. 제가. 봐봐. 어디야? 다섯 시 이 분부터 봐야 돼.
Free apple.
이거 사십 분을 했어?
Books.
아이고야, 어떡하냐. 그래도 빨리 풀어줘야지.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이런 것들 빨리 해소시켜주는 것밖에 없어요. 그리고 지금 봐봐. 여기 잘, 잘하잖아. 엄청 빠르게. 그죠? 그 다음에 좀 볼게요. 내가 뭘 보려고 그랬지? 이거 봐야 되는데 통계에서 오 일날 왜 이렇게 많이 했죠? 원래 이렇게 많이 하고 있나요 요즘에? 백 일 복습 엄청 오래 걸렸네. 볼게요. 십이, 십오. 왜 이날만 유별나게 저렇게 많이 했대? 이상한데? 이건 좀 이상한데? 딴, 딴청을 부렸던 거 아닐까?
은.
이거죠. 이거 지금 안 되는 것 중에 이거 보는 거잖아 우리가. 여덟 시 삼십오 분에 일어났어요. Woke up에서 틀리잖아. Woke up에서 틀리잖아 이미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를 안 하고 가만히 뭔가 하는 데서 시간 되게 많이 잡아먹긴 해요. 그러니까 woke가 안 되는 거야. 이거잖아. 일어나다는 과거형은 wake가 아닌 woke인데 이거 많이 틀리네요. 이걸 많이 틀리네. 그냥 이게 이유네. 그러니까 저걸 계속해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건데 저걸 풀어줘야지. 저거 풀게요 지금부터. <clears throat> 보자. 어떤 카드를 어떻게 만들지 생각 좀 해보자. Woke에 대한 해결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에서 여러 가지 양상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일어나다. 이거부터 할게요. 아래 한국어 단어의 시제는 무엇인가? 이렇게 나와야겠죠? 이걸 알아야 돼. 그러니까 이걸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요. 실제로. 내 입장에서 생각하면 안 돼요. 학생이 뭘 모를지 알 수가 없어요. 과거 시제. 답은 과거 시제예요. 어째서? 아니구나. 어, 잠깐. 저 문장이 잘못된다 그럼? 일어났어요. 이거죠? 이거잖아. 시제가 아니라 문장의 시제. 과거 시제. 이유는 뭐예요? 뭐뭐 했어요 는 과거 시제. 이걸 모를 수도 있어요, 실제로. 그래서 이게 과거 시제라는 거 알아야 된다. 그리고 나서 이제 wake.
Wake가 뭔지를 알아야죠. 그죠? <clears throat> Wake up이라고 하자. 일어나다. Wake up이거든요. 잠에서 깨다라는 게 wake up이에요. 얘는 받아쓰기도 다 할 줄 알아야 돼.
Wake up.
전체를 다 할 줄 알아야 돼요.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물어볼 거는 어, 일어나다. 잠에서 깨고 잠에서 깨다. 의 아, 이걸 이렇게 할 일이 아니라 일어났다죠. 잠에서 깼다. 이걸 따로 줄게요. Woke란 말이에요. 이게 안 되는 거잖아.
Woke.
이게 끝도 없이 지금 안 되는 건데 이걸 편성을 하고 또 뭐가 필요해? 그러면은 여기 이제 woke up을, 잠깐만, woke 잘못 썼지. Woke가 아니라 woke up까지 가야 되잖아. 요건데 다 빼고 woke up까지 간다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이제 누가 일어났어요 라는 문장을 적어도 세 개 정도는 편성을 할게요. 나는 일어났어요. 잠에서 깼다. 이거죠. I woke up이 되겠죠.
I woke up.
이렇게 되겠고 그는 일어났어요. 이거 그 잠에서 깼다죠. He woke up이 되겠죠.
He woke up.
그녀는 일어났어요. 잠에서 깼다. 이렇게 해서 she woke up이 되겠죠.
She woke up.
이렇게 됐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카드를 지금 이거 하나 때문에 편성해 준 게 몇 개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섯 개인데 근데 이거를 이렇게까지 해야 돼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걸 이십칠 회를 틀리고 있잖아요. 그리고 문제가 되는 부분은 woke고 그러면 해주는 게 맞아요. 당연하게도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? 뭘 많이 틀리죠? 잠깐만. At도 틀리네. 이것도 잡아야지. 그럼 지금 전치사도 안 된다는 얘기잖아. 잘, 그죠? 그럼 저걸 구분으로, 구분 동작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편성을 해줄 건데 어, 뭐뭐에 라는 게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세 시에 라고 하면은 at부터 들어가는 거예요. 무조건. At three o'clock입니다.
At three o'clock.
저거 지금 three도 들어가야 되고 four도 들어가야죠. forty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. 그래서 네 시에 이렇게 되면은 at four o'clock. <clears throat>
At four o'clock.
이런 식으로 시간 앞에 at 들어가는 거 익숙하게 만들어야 돼요. 세 개 정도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숫자로 헷갈릴 만한 게 뭐가 있을까? eight 헷갈릴 수 있어요. 아이지에이치티가 약간 헷갈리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. 여덟 시에는 at eight o'clock 이렇게 하고
At eight o'clock.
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따른 또 합쳐지는 부분을 또 만들 거예요. 그래서 패턴 하나를 위해서 여러 개의 횟수를 늘려줘야 돼요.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사람마다 달라요. 근데 뭐 다르니까 뭘 못 배울 것이냐 그럼 그렇진 않아요. 뭘 배워내기 위한 횟수가 다를 뿐이에요. 그거 다음에 문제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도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. 단지 이제 뭔가 패턴 인지하기 위한 횟수가 더 필요한 걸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. 보자, 뭘 해줄까? 음, 그래, 이렇게 하자. 나는 여덟 시에 일어났어요 라고 하면은 I woke up at eight o'clock.
I woke up at eight o'clock.
그녀는 음, 열한 시에 일어났어요. She woke up at eleven도 쓸 줄 알아야지. O'clock.
She woke up at eleven o'clock.
그녀는, 그는 몇 시에 일어났다고 할까? 그는 글쎄요. 열 시에. 열은 너무 쉽잖아. nine? nine으로 가자. 아이엔이 파닉스 쪽에서 nine 이런 식으로 발음 나는 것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아홉 시에 일어났어요 라고 해서 He woke up at nine o'clock. 이렇게 해서
He woke up at nine o'clock.
얼마나 더 필요할지 몰라요. 근데 다만 이게 안 된다는 건 알겠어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할 정도로 일단 편성을 해줬고 조금만 더 볼게요. 예, 끄고 다시 이렇게 하면은 지금 들어간 게 이만큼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본인, 그러니까 학생이 어려워하는 부분을 해소시키기 위한 카드를 이만큼을 편성하는데 그게 단지 두 가지 패턴을 어, 익숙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뭐냐면은 하나 이제 시간 앞에 at 들어가는 거랑 다른 거 하나는 뭐였지? 기억도 안 나네요. 제가 지금 정신이 좀 없는데 일단 이거 먼저 우선 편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나는 이제 <coughs> 시제부터 시작해서 이런저런 것들. 아, woke, woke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. 계속 똑같은 걸 틀리잖아요. 그죠? 그냥 계속 똑같은 방식으로 틀리고 아 맞다, 아 맞다, 아 맞다 이것만 계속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그 틀리고 아 맞다를 하는 것의 간극을 더 줄여버리면 돼요. 추가 편성을 해서. 그렇게 해서 패턴 인지가 일어나게끔 강제시켜 보겠습니다.